지금부터 KMO 십이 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에서 오각형 에이비씨디이는 원에 내접해 있다. 선분 에이씨와 선분 비이의 교점을 X, 선분 에이디와 선분 이씨의 교점을 Y라 하자. 각 에이엑스비와 각 에이와이씨는 구십이고 B, 선분 비디의 길이는 백일 때 엑스와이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였습니다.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면 원의 다섯 개의 점 A, B, C, D, E 라고 하면 선분 에이씨와 선분 B의 교점을 X, 선분, 선분 에이디와 선분 이씨의 교점을 Y라 할 때 엑스와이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길이는 백이고 백이 됩니다. 그리고 이 값은 구십 도입니다. 그러면 호에 대한 원주각은 같으므로 여기가 별이면 여기도 별이고 여기도 별이 됩니다. 마주보는 각이 이 삼각, 삼각형, 사각형 C, X, C, X, 여기를 F라고 두면 C, X, F, Y는 원에 내접 사각형 C, X, F, Y는 원에 내접합니다. 그러므로 내대각에 의해서 이 각은 별이 됩니다. 맞죠? 막꼭지각이므로 이 각도 별이 됩니다. 이때 여기가 직각이므로 이등변 삼각형인데 직각이므로 이 변과 이 변은 같고 이 변과 이 변은 같게 됩니다. 그러므로 중점 연결의 정리에 의하여 선분 X, Y는 이분의 B, D입니다. 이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백이므로 답은 오십입니다. 그러므로 답은 오십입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